민수기 17장 1절에서 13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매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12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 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아멘. 아멘. 올해 첫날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16장, 17장 이렇게 지금 연결해서 보면 이제 모든 최종 판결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모든 결론은 사람들이 뭐라고 떠들어도 마지막 결론은 하나님이 내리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제 출애굽한 목적은, 애굽에서 하나님 건져내신 이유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여보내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가다가 망하게 생겼어요.
가다가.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외부에서 이렇게 우리를 막 침공하는 거, 그것도 무서운 일이지만 더 무서운 거는 내부의 분열이에요. 내부의 분열. 가정도 교회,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외부가 적이 들어 무너뜨린 게 아니고 우리가 싸워서 망하는 거예요. 꼭 일본에게 망할 때도 노론, 소론 맨날 분쟁했고요. 6.25 전쟁 날 때도 그랬고, 내부의 분열이 가장 무서운 겁니다. 왜 그러냐면 목적의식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애굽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이 약속의 땅 가나안 들어가게 하실 텐데 이 들어갈 약속의 땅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쫙 가야 되는데, 힘을 합쳐야 되는데 이게 목적의식이 없어요. 어디로 가는지를 몰라요. 그냥 왜 이렇게 그냥 광야길을 걸어가냐? 모세야 너만 지도자냐? 이게 내부의 싸움이에요. 이게. 우리도 하나님을 구원하신 이유는 천국에 들여보내시려고 합니다. 우리는 늘 천국을 소망하셔야 돼. 늘 장차 들어갈 그 천국을 소망하고 이 땅에서 일들은 그냥 넘어가요. 이렇게 맨날 넘어가고 억울한 소리 듣고 엄한 소리 들으면 딱 와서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이 최종 판결자시지요? 하나님은 아시지요? 이래야 되는데 맨날 네가 옳고 내가 옳고 싸우다가 세월 다 보내요. 그리고 천국 못 들어갑니다. 오늘 말씀 잘 보셔야 돼. 하나님께서 마지막 결론 내리십니다. 결론 내리세요. 자, 보세요. 오늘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빨간 줄. 자, 민수기는 모든 출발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고라무리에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항상 하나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했다. 그러면 모세가 대언을 해요. 그럼 백성들이 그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되는데 모세야, 모세에게 막. 그러니까 그런 인생은 참 불쌍한 인생이에요. 깨달음이 없는 자는 짐승 같다 그랬어요. 깨달음이 있으십시다. 다 깨달음이 와야지. 오랜 날 살아갈 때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말씀 붙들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매일 지방방송만 들어, 지방방송만, 사람 소리만 들어. 그럼 맨날 다투고 싸워. 세월 다 보냅니다. 그러지 마시고 빨리 천국에 달려가셔야 돼요. 2절 말씀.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자, 이제 각 지파 12지파에서 지팡이 하나씩 취하고 그 지팡이에다가 누구 이름을 쓰냐면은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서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라 그랬어요.
지팡이 12개를 만들어서 각 지팡이, 루벤, 뭐 갓, 이렇게 전부 그 지팡이에다가 이름을 쓰라는 거예요. 이렇게 두령 이름을. 자, 보세요. 3절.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각 수령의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입니다. 13개가 되겠지요. 12지파. 그리고 레위에게서는 아론. 4절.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빨간 줄을 증거궤 앞에 딱 두라. 하나님 만나는 곳이에요. 그곳에 12개 지팡이 13개 딱 놨습니다. 5절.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빨간 줄을. 자, 하나님이 택한 자가 누구냐는 거예요. 자꾸 들이받잖아요. 고라 무리가 들이받고, 모세야 너만 제사장이냐? 우리 또 레위 지파야. 막 계속 들이받는데 하나님 말씀하세요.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빨간 줄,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할 것이다. 내가 판결해 줄게. 내가 누구를 세웠는지 이것으로 가르쳐 줄게. 다시 그런 일 하지 말고 죽지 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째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어요. 여러분, 안 믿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그 많은 사람 가운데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주로 모시게 하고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한 것은 자다가도 감사하셔야 돼. 예수 안 믿으면 다 지옥 갑니다. 돈이 많든 대통령을 지냈든 아무 상관없어요. 천국 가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 예수님 믿어지게 되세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다 모셨더니 하나님이 내 아들이야. 내가 네 인생 책임지지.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은요, 자기 인생을 자기가 책임져야 되니까 고민이 많은 거예요. 뭘 먹고 사나. 좀 어려워지면 막 땅이 꺼지라 한숨을 쉬어요. 우리는 걱정할 게 없어. 여러분, 고아나 걱정을 하지 부모가 있는 자식이 뭘 걱정해요? 아버지, 가방이 떨어졌네요. 그럼 가방 사주지요. 아버지, 용돈이 없어요. 책을 사야 돼요. 그럼 주지. 아버지가 주지. 자식이 막 턱을 막 괴고 앉아갖고 어떻게 책을 사나? 어떻게 가방을 사나? 이런 멍청한 놈아, 그건 내가 사줘. 너는 공부나 해. 그렇게 말하지요. 아니, 아들이 막 맨날 턱을 앉아갖고 막 등록금 어떻게, 이런 등록금은 내가 내줘 이놈아. 공부나 해. 주님 말씀하잖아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그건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지. 하늘 아버지 믿는 너희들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럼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니, 예수 믿는다면서 교회 다닌다면서 맨날 뭘 먹을 걱정하는 거야. 그러지 말고 새벽에 딱 달려나가지고 하나님, 새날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 하나님 기쁨 되게 하옵소서. 5월의 첫날인데 하나님 올 한 달 동안 또 이 푸른 싱그럼같이 내 삶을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하나님의 기쁨 되게 하옵소서. 그러면 아버지가 다 책임지지. 맨날 땅만 쳐다봐 그냥. 맨날 어떻게 사나 고민하는. 진짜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 믿어요? 하나님 안 믿지. 오늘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지요? 증거궤 앞에 지팡이 갖다 놔. 내가 택한 자에게서 싹이 날 거야. 이 일로 다시 원망하지 마라. 하나님 딱 최종 판결자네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를, 대통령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를 원망하는 건요, 하나님 원망하는 거예요. 이 참 바보 같은 짓이에요. 우리는 우리끼리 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 다 보고 계세요. 다 보고 계세요. 반드시 받습니다. 여러분 열왕기를 읽어보세요. 맨날 쿠데타 일어나서 막 죽이고 또 막 3일 천하 5일 천하 막 그 마지막에 불행해요. 우리 그러지 말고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내 뜻과 다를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십시다. 우연한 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운 자가 모세예요. 모세를 들이받는 것은 모세를 들이받는 게 아니에요. 세우신 하나님을 들이받는 거지. 그럼 하나님을 들이받아갖고 잘 되는 인생 봤어요? 아무도 없어. 자, 16장을 한번 거슬러 올라가요. 16장에 다 고라 무리가 네 사람이 모세야, 스스로 높은 체 하지 마로. 너만 제사장이라 말하지 마로. 막 그랬더니 250명이 또 함께 붙었어요. 이게 악당의 무리들에 이렇게 그런데 가지 말아요. 막 거역하고 반역한 일에 거기 가지 말아요. 250명 모여가지고 막 모세를 향해서 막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보시다가 영 볼 수 없는지 고라 무리 그 네 주동자들의 가족과 함께 땅을 가르시고 집어넣어 버렸어요. 그리고 불이 나와서 250명의 그 반역하는 무리들 다 불태워 죽였습니다. 무섭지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그 분향단을 녹여서 그 제단의 철판을 만들어서 기념물로 삼으라. 이렇게 거역하면 일이 망한다고. 근데 다음 날이요. 그리고 기념물까지 세워놨는데 다음 날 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들이받아 막 들이받아 막. 하나님이요, 염병을 보내가지고 14,700명이 죽었습니다.
만일 모세가 아론 형에게 분향단 가지고 빨리 가세요. 큰일 났습니다. 그 분향단 가져가지 않으면 염병에 다 죽어버렸어요. 근데 또 모세는 백성들을 살려, 계속 살려, 살려. 이게 지도자입니다. 그래서요, 16장 한 장 속에 고라 무리들 가족들이 땅속에 묻혀버렸고 250 불타면 죽었고 원망하던 그 염병으로 14,700명이 죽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보여줘도 여전히 못 깨달아. 오늘 딱 하나님께서 지팡이 들고 와, 지팡이 들고 와. 그 싹이 나는 그 지파가 내가 선택한 사람이다. 자, 두 번째 보세요. 6절, 6절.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매 그들의 지휘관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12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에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모세는요, 하나님께서 말씀 안 들어요. 지방방송 안 들어요. 다 사람의 소리고 내가 볼 때는 내 생각은 그건 다 당신 생각이요. 하나님께서 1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모세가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했다는 거지요. 자, 보세요. 8절이죠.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기적 아닌가요? 근데 하나님께는 상식이에요. 우리가 볼 때는 막 놀랍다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상식이요. 죽은 자 살리는 거 우린 막 놀랍다 눈이 휘둥그레지만 하나님 당연한 거예요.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 뭐 죽은 자 못 살리시겠어요? 사라같이 경수가 끊어진 애를 낳을 수 없는 상황 속에서 태문을 열고 이삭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죽은 몸 같은 사람의 몸에서 잉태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죽은 나흘 지난 나사로 무덤에서 그를 불러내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 믿으세요? 안 믿으시지. 나보다 조금 더 나으신 분인가? 내가 막 1억 달라면 못 주시지. 1,000원 달라면 주시지. 막 1,000원 주세요 그럴 때 막 기도가 세지 막 1,000원 주세요 믿습니다. 1억 달라는 때는요 기도가 약해져. 아이고 줄 수 있을까? 하나님께는요 1억을 주든지 1,000원을 주든지 똑같아요. 암 3기를 고치든지 감기 고치든지 똑같습니다. 이 하나님 믿으세요? 오늘 말씀 보세요. 죽은 나무 같은 것을 하루 사이 하룻밤 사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를 맺었다는 거예요. 잘 보세요. 9절이죠. <clears throat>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가져오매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하는 자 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기요. 빨간 줄.
하나님 계속 말씀해요. 제발 원망의 말 좀 하고 살지 마. 불평하고 살지 마. 뭐가 아쉬워서 불평하는 거야. 구하면 다 주는데. 그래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그랬어요. 야, 이게 표징이 돼서 이거 다시 도로 갔다가 간직해서 반역하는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고, 그 싹난 아론 지팡이를 볼 때마다 야, 이렇게 들이받으면 망하는구나. 하나님 세우는 영적 지도력에 대항하면 망하는구나. 이걸 잘 보라는 거예요. 11절이죠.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랬어요. 자, 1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11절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말씀대로 준행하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와서 막 봉사는 엄청 하고 찬양은 하는데 말씀과 아무 상관이 없어. 다 내 멋대로 가. 그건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신앙생활의 기준, 성경이 우리 인생의 교과서입니다. 수많은 세상 소리가 들려도 세상 소리일 뿐이요. 그건 사람의 소리일 뿐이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뚫어지게 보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십시다. 그래야 복을 받습니다. 근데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7장에 산상수훈을 말씀하시고 마지막 바보 같은 인생이 있고 똑똑한 인생이 있다. 바보가 누구냐면 이마에 써 있는 게 아니고 말씀을 들었으나 행하지 않아. 모래에 집을 짓는 자 같아. 똑똑한 인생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다. 반석에 집을 짓는 자다. 막 환난이 나고 막 일이 발생할 때 막 당을 짓고 막 이럴 때 하나님 말씀 사는 사람은요, 요동하지 않아요. 바람 불고 비가 내려도 요동치 않아요. 반석에 집을 지었기 때문에. 모래에 집을 지은 사람들은 와르르 무너져 버립니다. 뭐라고 말씀하지요? 말씀을 듣는 거 중요하지만 말씀대로 살아내셔야 됩니다. 말씀 순종하셔야 돼요. 이러면 요동하지 않아요. 오늘 주님 말씀하잖아요. 두 번 얘기해요. 4절 말씀, 4절. 다시 한번 4절이죠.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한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라 그랬어요. 싹이 날 것인데 이거 쳐다보고 입 좀 다물라. 10절. 그죠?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하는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하나님은 살리고 싶다는 거예요. 살리고 이렇게 해요. 왜 이렇게 자꾸 지방방송에 귀를 기울이냐?
왜 이렇게 사람 소리에 귀를 기울이냐? 당을 짓고 막 거역하는 왜 고란 무리에 또 한패가 되는 거예요. 그 인생은 망하는데 절대 그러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셔야 됩니다. 미국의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지 지금 2달이 가까운데 우린 대통령이 없어요. 우리가 끄집어 내려갖고 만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게 나라 꼴이 말이 아니에요. 참 아쉽잖아요. 여러분, 대통령을 국민이 투표해서 뽑았는데 8명이 앉아갖고 탄핵시켰어요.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하나님 두렵잖아요. 하나님 두려워하셔야 돼. 사람은 다 할 수 있어요. 멋대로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다 마지막 심판하십니다. 우리 절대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모든 권세는 하나님 주신 것입니다. 권세에 대항하는 건 하나님 대항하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마음대로 하겠지 뭐. 그러나 하나님 다 보고 계세요. 믿는 사람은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은 그 데모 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하시나요? 뭘 해야 되나요? 주님 물으셔야지. 그래서 6월 3일 날 대통령 선거인데 기도하자는 얘기는 사람 말 듣지 말고 내 생각을 하지 말고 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 기뻐하는 자, 하나님 진짜 두려워하는 자를 선택하게 하옵소서. 악한 왕들이 세워졌어요. 참 악한 왕들이. 그건요, 백성들이 그릇이 그래서 그래. 엄청 고생합니다. 백성들이요, 그릇이 되면 하나님이 참 좋은 사람 세워줘요. 그래서 나라가 평안해요. 백성들이 그릇이 안 되면 악한 왕들이 세워져서 엄청 고생합니다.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마귀를 제멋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허락해야, 욥을 시험할 때 하나님 허락할 된 거예요. 근데 우리의 그릇이 작으면 그럴 수밖에 없어. 옹졸한 대통령 세워질 것이고 백성들이 기도하고 하나님 경외하면 하나님 다 세우시지요. 그래서 기도하시자 그런 얘기요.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아무나 세워지면 되나요? 어떻게 되겠지요? 어떻게 되지요? 엄청 어려워지지 이제. 그래서 우리는 깨어 기도하십시다. 오늘 보시잖아요. 자, 두 가지. 첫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살으셔야 돼. 우리는 늘 순종과 감사로 사셔야 됩니다. 순종과 감사로. 그게 승리하는 길이에요. 자, 5월을 출발하는데 하나님 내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 주시고 입만 열면 감사하게 하옵소서. 입만 감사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다 인도하세요. 최종 판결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마른 지팡이에 싹이나 꽃이 피게 하는 게 누가 하겠어요? 누가 하겠어요? 마른 막대 같은 내 인생을 통해서 꽃이 피게 하실 분은 하나님 뿐이십니다.
내가 노력해서요, 조금은 되지, 조금은 되지. 그럼 어떻게 하룻밤 사이에 막 싹이 나고 싹이나 꽃이 피고 열매 맺겠어요? 하나님만 하시면 가능하구나. 소망이 보이시지요? 뭐 어렵다고요? 힘들다고요? 막혔다고요? 걱정할 거 없어요. 하룻밤 새에 꽃이 피고 열매 맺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내 인생을 하나님 책임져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순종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꽃이 피는 5월이 되게 하십시다. 맨날 하나님 들이받다가 막 망하지 말고 순종과 감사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를 도와주옵소서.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리고 멋지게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